혹시 당신의 컨디션 저하 해답이 기적의 알약이 아니라 평생 지나쳐온 어떤 것이라면요? 저는 신아름 박사입니다. 한국의 많은 남성들이 친밀한 영역의 성능을 걱정하지만 대개 말하지 않습니다. 몸이 변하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안타까운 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종종 민준처럼 지치고 자신감을 잃은 환자들을 봅니다. 그들은 빠르고 값비싼 처방을 찾지만 효과는 하룻밤 그뿐인 경우가 많죠. 그러나 근본은 보통 단순합니다. 올바른 습관과 영양으로 혈관과 혈액순환을 돌보는 것. 저는 요술지팡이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약속하는 건 솔직함입니다. 증상만이 아니라 원인을 다루면 시간과 꾸준함 속에서 개선이 찾아옵니다. 이 영상에서는 많은 남성들이 친밀한 건강과 연결짓지 못했던 값싸고 처방전 없이 구할 수 있는 뜻밖의 조력자를 소개하고 일상에 안전하고 실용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도권을 되찾고 싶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비타민이라고 하면 대부분 뼈나 면역을 떠올리고 친밀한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런데 영화를 바꾸는 조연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엽산 비구입니다. 진료실에서 이 장면을 정말 자주 봅니다. 사례 하나를 들게요. 김민수 오십육 세, 부산시는 피곤이 가시지 않고 아침 발기가 줄며 도무지 힘이 안 난다는 느낌으로 왔습니다. 그는 효과가 하룻밤에 그친 비싼 속효 캡슐들을 이미 써봤죠. 생활을 점검해보니 대충 때우는 식사, 채소 부족, 스트레스. 검사에서는 비구 수치가 낮게 나왔습니다. 우리는 식단을 조정했습니다. 시금치, 잎채소, 콩류, 감귤류, 통곡물과 함께 엽산 보충을 더했고 주 삼 회 삼십 분 걷기를 추가했죠. 다음날 기적은 없었지만 육, 팔 주가 지나 그는 말했습니다. 박사님, 아침에 평온이 돌아왔고 밤도요. 왜 그럴까요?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발기는 건강한 혈관에 달려 있습니다. 엽산은 동맥의 안쪽 내피를 보호하고 높아지면 혈관을 자극하는 호모시스테인을 낮추며 혈액이 들어가도록 문을 여는 신호인 산화질소 나오 작용을 돕습니다. 혈관이 튼튼하고 흐름이 자유로우면 몸은 더 자연스럽고 안정적으로 반응합니다. 이십 대여야만 변화를 느끼는 건 아닙니다. 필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한국에서도 오십 대 이상 흡연, 잦은 음주, 혈압, 심장약, 복용 남성에게 결핍이 흔합니다. 탓할 일은 아닙니다. 바쁠수록 끼니를 대충 때우고 일을 우선하다 보면 몸은 뒷전이 되니까요. 그래서 번개 처방에 돈을 쓰기 전 기본을 점검하세요. 접시는 더 푸르게, 술, 담배는 줄이고 조금이라도 움직이고 엽산 비구, 적합성 필요시 비육, 비십이 병행에 대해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저는 요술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제가 약속하는 건 생리학입니다. 혈관을 돌보면 순환이 좋아지고 그 다음이 따라옵니다. 다음 파트에서 안전한 복용법과 효과를 확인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에 이를 남겨주세요.
아직 설득이 안 되셨다면 영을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다음 콘텐츠를 만듭니다. 엽산이 차이를 만든다는 말은 마법이 아니라 생리학의 이야기입니다. 동맥을 유연한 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안쪽을 감싸는 섬세한 막이 내피입니다. 내피가 건강하면 피가 매끄럽게 흐르고 손상되면 딱딱해져 흐름이 막힙니다. 엽산은 이 내피를 보호 유지해 혈류가 필요할 때 제대로 열리고 닫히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 조각은 호모시스테인입니다. 이 수치가 올라가면 혈관 안쪽을 마치 사포처럼 자극해 약하게 만듭니다. 엽산 그리고 다른 B군 비타민은 호모시스테인을 적정 범위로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극이 줄면 혈관은 덜 부서지고 순환은 더 효율적이 됩니다. 세 번째 열쇠는 산화질소, 엔오입니다. 엔오는 음경혈관이 이완되어 피가 들어가게 만드는 말 그대로 문을 여는 신호입니다. 엔오가 부족하거나 신호가 약하면 문이 잘 안 열립니다. 엽산은 이 신호가 더 잘, 더 오래 작동하도록 도와주어 시간이 지나면서 반응이 자연스럽고 예측 가능해졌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진료실의 실제 이야기. 박성호, 오십이 세, 서울시는 주말이면 몸이 응답을 안 한다고 걱정하며 왔습니다. 극단적인 사례는 아니었지만 잦은 야근 스트레스, 채소와 콩류가 거의 없는 식사, 매일 와인 한두 잔이 일상이었습니다. 검사 결과 호모시스테인 높음, 비구 낮음. 저는 기적을 약속하지 않고 현실적인 목표를 제안했습니다. 접시는 더 푸르게, 시금치 근대 브로콜리, 콩류주 이, 삼 회, 감귤류와 통곡물을 추가, 주 사 일 걷기 삼십, 사십 분, 그리고 주치의와 상의해 엽산 보충 필요시 비육, 비십이도 고려. 처음 이 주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육 주차에 아침이 가벼워졌다고 했고 팔 주가 되자 억지로 힘을 주는 느낌이 아니라 몸이 자연스럽게 응답한다고 말했습니다. 화려한 역전 홈런은 아니었지만 내피 보호, 호모시스테인 조절, 엔오 신호 개선이 차곡차곡 쌓인 결과였습니다. 성우 씨는 와인을 완전히 끊지도 운동선수가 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루틴을 조정하고 꾸준히 지켰습니다. 또 하나, 미세순환이 중요합니다. 큰 동맥만이 아니라 조직 구석구석으로 피를 배달하는 가느다란 길들이죠. 내피 컨디션과 엔오 신호가 좋아지면 이 미세한 네트워크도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많은 분이 이를 원래대로 돌아간 느낌이라고 표현합니다. 과도한 고점 저점 없이 안정된 반응이라는 뜻이죠. 핵심은 이것입니다. 엽산은 문을 억지로 밀어젖히지 않습니다. 대신 경첩을 윤활해 필요할 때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게 합니다. 요령은 하나, 시간과 꾸준함. 스스로를 탓하지 말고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진짜 음식, 매일의 움직임, 그리고 주치의와 상의한 비구 전략. 이 설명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파트로 계속 시청해주세요. 많은 남성은 자신의 피곤함이나 동력이 꺼진 느낌을 단순한 나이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엽산, 비구, 이 부족하면 몸은 소리치기 전에 여러 작은 신호로 먼저 알려줍니다. 가장 흔한 건 사라지지 않는 피로감입니다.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오후가 되면 머리가 멍합니다. 두 번째는 단기 기억과 집중력 저하, 메일을 다시 읽고 회의에서 맥을 놓치죠. 세 번째는 기분 기복, 짜증, 무기력, 내가 내가 아닌 느낌. 네 번째는 창백함과 빈혈입니다. 비구은 적혈구 형성에 관여함으로 부족하면 피가 가벼워지고 모든 일이 더 버겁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친밀한 영역에도 신호가 옵니다. 아침 발기가 줄거나 약해지고 반응이 들쭉날쭉해집니다. 이것이 항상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종종 연료 부족일 뿐이죠. 한국에서 누가 더 취약할까요? 오십 대 이상, 흡연자, 잦은 음주자, 잎채소 콩류 섭취가 적은 식단을 꾸리는 분들, 그리고 혈압 심장약을 복용하는 분들이 위험군입니다. 이는 낙인이 아니라 습관 점검과 필요시 보충 고려의 신호입니다. 진료실의 실제 이야기. 김영수 오십팔 세, 대구시, 자영업으로 건설 현장을 오래 지켜온 분입니다. 그가 한 말은 간단했습니다. 박사님, 불꽃이 꺼지는 느낌이에요. 친밀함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정오 전부터 지침, 친구 모임은 끊기고 사소한 일에도 다투곤 했죠. 나이 탓이겠죠? 라며 체념했습니다. 생활을 들여다봤습니다. 아침은 커피와 토스트, 점심은 현장 근처 빵이나 라면, 채소는 그때그때, 콩류는 찌개에 조금, 쉬는 시간엔 담배 두어 개비, 마감 후에는 맥주 한두 캔이 일과였습니다. 진찰 소견은 창백한 피부, 그리고 제가 익히 아는 소모된 눈빛. 저는 기본부터 제안했습니다. 접시를 더 푸르게, 시금치, 근대, 브로콜리, 콩류주 이, 삼 회, 감귤류 매일, 주 사 일 삼십 분 걷기, 그리고 주치의와 상의해 엽산 보충 필요시 비육, 비십이 함께. 결과는 이 주엔 미미했습니다. 사 주차, 사소한 일에 덜 욱합니다. 육 주차 아내분이 예전처럼 아침에 일어나는 기운이 돌아왔다고 하셨죠. 팔 주가 되자 김센성은 담담히 말했습니다. 아침 발기가 다시 옵니다. 매일은 아니지만 분명히요. 불꽃놀이 같은 반전은 없었습니다. 대신 일관성이 있었습니다. 피부톤이 돌아오고 피로의 층이 한 단계 얇아졌으며 친밀함이 더는 피하고 싶은 주제가 아니었습니다. 돌아보니 바뀐 건 인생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조정했습니다. 담배를 줄이고 맥주는 금토로 모으며 접시는 신호등처럼 구성했죠. 초록, 채소, 호박색, 콩 통곡, 빨강, 기호식. 왜 이 신호들을 강조할까요?
많은 분이 비정상을 정상화하기 때문입니다. 매일 시동이 걸리지 않고 인내심이 줄고 방금 읽은 것도 가물가물하며 친밀한 반응이 흔들린다면 그건 자책이 아니라 점검의 순간입니다. 엽산 결핍이 유일한 원인은 아니지만 흔하고 교정 가능하며 습관과 함께 다루면 삶이 체감되게 좋아집니다. 요점을 정리하면 지속되는 피로, 집중 저하, 창백함, 기분의 굴곡, 불규칙한 반응이 여러 겹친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주치의와 상의해 필요시 검사로 확인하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진짜 음식, 매일 초록, 콩류, 술, 담배 줄이기, 가벼운 걷기 시작하세요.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로 통하는 실행 설계도를 드립니다. 복용량, 복용시간, 최소기간, 그리고 생활습관과의 시너지까지 바로 적용할 수 있게 한 페이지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실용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확실히 통하는 것을 찾는 남성에게 저는 불꽃놀이를 쫓지 말고 기초 체력을 쌓자고 설명합니다. 아래 계획은 제 진료 현장에서 가장 결과가 좋았고 언제나 주치의와 상의해 개인화합니다. 일. 출발점. 세 가지 빠른 점검. 접시. 하루에 잎채소를 얼마나 먹나요? 거의 없다면 이미 단서입니다. 습관. 매일 술, 가끔 담배, 조용한 좌식 생활은 컨디션 저하와 함께 움직입니다. 신호. 가시지 않는 피로, 줄어든 아침 발기, 창백한 피부, 흐릿한 기억력. 이 엽산, 비구, 보충 권장 예시. 용량. 다수 환자가 치료적 용량인 하루 오 밀리그램 엽산에 반응합니다. 일반 종합 비타민보다 높습니다. 복용 시점, 공복, 아침 식사, 삼십 분 전, 물과 함께. 최소 기간, 팔 주는 봐야 평가가 됩니다. 보통 사, 육 주 사이에 변화를 느끼고 안정화는 그 이후에 옵니다. 중요, 혈압 심장약, 항경련제, 메토트렉세이트 등 복용 중이면 시작 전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이 가이드는 일반적 방향이지 진료 대체가 아닙니다. 삼. 똑똑한 시너지. 비육, 비십이. 일부 환자에서 호모시스테인 조절과 미세순환, 미세조정에 도움이 됩니다. 식사로 채우는 미네랄, 마그네슘 콩 견과, 칼륨 채소 바나나, 철 콩류 플러스 비타민 C 동시 섭취. 사실전 식사 금욕이 아니라 현실. 신호등 접시 규칙, 초록 매일, 시금치 근대, 브로콜리 잎채소, 감귤류, 콩류주 이사회, 통곡물, 주황 절제, 가공육, 숙성 치즈, 기분전환 베이커리, 가벼운 음주, 빨강 진짜 가끔, 초가공식품, 설탕 음료. 스페인식 팁도 응용. 스프 포타헤와 따뜻한 샐러드를 활용하세요. 렌틸콩 스튜는 비구과 식이섬유를 한 번에 줍니다. 수분, 하루 일 점 오, 이, 르, 물은 전반 흐름에 도움. 오.
일정에 들어가는 움직임. 걷기 삼십, 사십 분, 주사 오 회, 말은 되지만 노래는 어려운 속도, 짧은 근력 이 회 이십 분, 스쿼트, 푸시 변형, 플랭크, 혈류 개선과 인슐린 감수성 향상. 육. 잘 가고 있다는 신호. 이, 삼 주, 머리 맑음, 기분 안정. 사, 육 주, 아침이 가벼워지고 가끔 아침 발기 재등장. 팔 주 플러, 반응의 예측 가능성 상승, 즉효 의존 감소, 동반 변화, 창백감 완화, 에너지 지속. 칠. 집착 없이 측정하기. 삼 주 일지, 수면 시간, 에너지, 영, 십, 아침 발기, 유, 무, 검토. 팔십이 주에 주치의와 비구, 비십이, 필요시 호모시스테인 확인 및 조정. 할 변화가 없다면 복약 식습관 재점검, 공복 매일 복용, 채소 콩류 실제 섭취, 방해 요인 확인, 매일 술, 잦은 흡연, 높은 스트레스, 짧은 수면은 발목을 잡습니다. 의료상담, 대사혈관, 호르몬 심리 등 다른 원인 배제. 비구은 퍼즐 한 조각입니다. 구 안전성과 상식. 엽산은 대체로 내약성 양호. 그러나 만성질환, 복합약물 복용자는 반드시 의사와 조율하세요. 오가 좋으니 십은 더 좋다는 발상은 금물, 과량보다 꾸준함입니다. 위장, 불편 등 이상 증상 시 중단 후 상담. 진료실 실제 사례. 이준호 사십구 세, 대전. 영업직인 준호 씨는 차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 외식 불규칙 식사가 일상이었습니다. 그는 지치는 느낌과 흔들린 자기 확신을 털어놓았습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닌데 한번 삐끗하면 일주일 내내 신경 쓰입니다. 우리는 기본부터 시작했습니다. 엽산 오 밀리그램 일 공복 복용 주치의와 조율, 비육, 비십이 표준 용량 병행, 최소한의 약속, 매끼니 초록 샐러드, 렌틸콩 요리 주 이 회, 감귤류 매일, 퇴근 후 걷기 사십 분, 휴대폰은 비행기 모드. 첫 이 주는 특별한 변화가 없었습니다. 다만 오후 탄산음료를 끊고 술은 금토로만. 오 주차, 아침이 덜 무겁습니다. 칠 주차, 쓸데없이 긴장하지 않아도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합니다. 십 주 검토에서 피로 감소, 기분 안정, 아침 발기 빈도 증가, 더 자연스러운 친밀감을 확인했습니다. 그의 한마디, 스프린트가 아니라 제대로 충분히 한 것의 결과네요. 바로 적용할 핵심, 엽산 하루 오 밀리그램 공복, 팔, 십이 주 의사와 상의, 필요시 비육, 비십이 병행, 매일 초록 플러스 콩류주, 이, 사 회 플러스 술 담배 줄이기, 걷기 삼십, 사십 분 플러스 주 이 회 간단 근력, 에너지 아침 기록, 팔, 십이 주 점검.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엽산 비구, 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그로 인해 친밀한 반응까지 좋아질 수 있다면 왜 더 널리 권하지 않을까요? 음모가 아니라 인센티브 진료 시간, 기대치가 뒤엉킨 결과입니다.
일 시장을 크게 흔들지 않는다. 비구는 저렴하고 처방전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즉각 효과 약물처럼 대형 광고가 붙기 어렵고 홍보가 없으면 대중에겐 없는 것처럼 취급됩니다. 이 효과가 점진적이다. 요즘은 지금 바로가 표준입니다. 빠른 보조제는 몇 시간 안에 눈에 띄지만 비구은 내피, 호모시스테인, 산화질소, 엔오 신호 같은 기반을 수주에 걸쳐 다집니다. 첫 이 주에 변화가 없으면 포기하기 쉽죠. 삼 프로토콜의 관성. 임상 현장에선 가이드라인과 경로가 안전망입니다. 알고리즘에 큼직하게 실리지 않으면 논리와 안전성이 있어도 일상 진료에서 빠지기 쉽습니다. 사성별 주제의 편견. 엽산은 흔히 임신과 엮여 남성은 관심 밖으로 밀립니다. 게다가 발기 문제는 일 차 진료에서조차 말하기 어렵고 서둘러 지나가곤 하죠. 오. 커뮤니케이션의 어려움. 좋은 설명엔 시간이 듭니다. 식습관, 접시 구성, 기대치, 진행 측정까지 다루려면 칠십 분 진료로는 빠듯해요. 즉각 효과 옵션이 시스템상 더 쓰기 쉽습니다. 이 간극을 보여주는 실제 사례. 최재호 오십사 세 부산시 사업가의 출장 저녁 약속이 잦았습니다. 몇 달간 친밀한 반응에 들쭉날쭉함을 겪었고 주말용 알약에 의존했죠. 가끔 통하지만 한 번 삐끗하면 불안이 커졌습니다. 박사님, 제 몸으로 복건을 더는 못 긁겠어요. 평가해보니 혈압은 안정, 큰 이상은 없었지만 호모시스테인 상한선 근처, 비구 낮음, 잎채소 콩류는 부족했고 스트레스가 일상. 저는 현실적인 계획을 제안했습니다. 엽산 오 밀리그램 일, 공복 복용 주치의와 조율. 비육, 비십이 병행 고려. 식사는 팔십, 이십 원칙. 매일 초록, 콩류 주 이, 삼 회, 와인은 매일 조금 대신 주 이 회로 지정. 빠른 걷기 삼십오 분 주 사 일, 휴대폰 없이 나와의 미팅. 미니 일지, 수면, 에너지, 아침, 발기, 유무. 재호 씨는 숫자로 확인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첫 이 주, 드라마틱한 변화 없음. 오 주차 아침 yes 표시가 늘고 사소한 일로 덜 언쟁. 팔 주차 예측 가능성이 올라가면서 주말 알약 의존이 줄었습니다. 여전히 가끔 쓰되 구명 튜브는 아니게 된 셈이죠. 그의 총평, 불 끄기 모드에서 정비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바뀐 건 결국 네 가지. 내피케어, 호모시스테인 관리, 엔오 신호 정렬, 지속 가능한 습관. 이 사례가 주는 교훈, 비구의 가치는 모든 걸 대체하는 게 아니라 기초를 강화해 다른 요소가 잘 작동하도록 돕는 데 있다. 꾸준함이 초조함을 이긴다. 육, 팔 주를 채우지 못하면 많은 이가 너무 일찍 포기한다. 시작은 간단하게 느낌, 아침, 수면을 기록하라. 복잡한 수치보다 행동을 붙잡아준다. 해답은 각자 다르다. 누군가는 가끔 보조제를, 누군가는 습관 플러스 비구만으로 충분하다. 핵심은 정보에 근거한 선택. 놓치지 않기 위한 실전 로드맵. 피로, 기분 저하, 아침 발기, 감소 초록, 콩류 부족, 오십 대 이상 흡연, 잦은 음주, 심혈관 약 복용 중이라면 주치의와 상담. 권고되면 비구, 오 밀리그램, 일 공복, 최소 팔 주, 필요시 비육, 비십이 병행. 접시 설계. 매일 잎채소, 콩류주, 이, 삼 회, 감귤류. 움직임, 주 오 일에 가까운 삼십, 사십 분 걷기. 핵심은 반복, 현실적 기대. 목표는 안정성, 불꽃놀이는 부차적. 팔, 십이 주 점검, 주관적 변화, 아침 에너지, 필요시 검사로 조정. 마지막으로 중요한 경고. 이 내용은 건강교육일 뿐 진료 대체가 아닙니다. 발기 문제는 대사혈관, 호르몬, 심리 등 다양한 원인이 얽힙니다. 그러니 전문가와 함께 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비구는 퍼즐의 한 조각이지만 너무 단순하다는 이유로 무시하기엔 놓치기 아까운 기회입니다. 이 관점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곧 이어질 마무리에서 하루 한 장 요약 플랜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메시지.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이 기본입니다. 지속 가능한 생활 습관과 잘 설계된 비타민 비구, 엽산 보충으로 많은 남성이 요란한 즉효 없이도 안정감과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노트. 매일 초록 채소를 우선하고 콩류는 주 이, 사 회, 걷기는 삼십, 사십 분, 수면의 질을 높이세요. 실제 변화를 보려면 에너지 수준과 아침 발기 유무를 기록하세요. 주의사항. 엽산은 의학적 평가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혈압, 심장약, 항경련제, 메토트렉세이트 등을 복용 중이거나 만성질환, 새로운 증상이 있다면 보충 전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임의 증량이나 즉시 효과 약속은 피하십시오. 마무리. 임시방편에 대한 의존은 줄이고 기초를 다지는 노력을 늘리세요. 꾸준함과 전문가의 안내가 있다면 친밀한 반응은 다시 자연스럽고 예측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공유, 좋아요로 명확하고 유익한 콘텐츠를 응원해주세요.